복지 서비스, 혜택을 받는 건 참 좋지만 우리가 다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알아보고 신청해야 하잖아요. 일 층 갔다가 이 층 갔다가 또 다른 곳으로 갔다가. 그런데 이제는 한자리에서 다 해결할 수 있대요. 경상남도가 전국 최초, 최초로 맞춤형 복지 일자리, 보건 서비스를 한자리에서 받을 수 있는 원스톱 서비스를 시범 실시해요. 지금까지 복지 서비스는 각 기관이 분리되어 있어 뭔가 단절된 느낌이었는데요. 사회복지시설, 일자리 기관, 보건소 등을 각각 방문해야 했죠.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불편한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이제는 도민이 읍면동 사무소, 그러니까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면 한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대요. 맞춤형 복지, 일자리, 보건 서비스 모두요. 와, 엄청 편하겠는데요? 경상남도의 복지, 일자리, 보건 원스톱 서비스 구축 사업은 전국 최초로 실시되는데요. 이렇게 수요자 중심 행정서비스 구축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면 읍면동 사무소의 이미지도 행정 중심 공간에서 주민 중심 공간으로 바뀌겠죠. 전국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빠른 경남 칭찬해!